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구백사십 회 저희 회원 추천번호 칠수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원 추천번호는 뭐 아니면 도 방식으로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회원 추천번호 일에 해당하는 뭐 한 회원의 번호와 회원 추천번호 이에 해당하는 한 회원의 번호를 꾸준하게 선택해서 라인을 뭐 칠수 이에 한 라인, 칠수 일에 한 라인 이렇게 선택해서 거기 있는 번호만으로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칠수 일과 칠수 일을 놓고 구역을 선택해서 모서리나 아니면 가운데 뭐 이 특정 구역을 꾸준히 그 구역만, 자꾸 구역을 옮기지 마시고요. 그 구역만 계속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그냥 간편하게 한 회원의 번호를 칠수 일과 칠수 이의 그 회원의 번호를 합쳐서 거기 있는 번호만으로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뭐 필터링 할 때 쓰시는 분들 많죠. 어, 회원 잘 나오는 회원의 그 해당 번호를 뭐 일에서 이 값으로 뭐 필터링 하는 방법, 칠수 일이든 이든 한 라인씩을 선택해서 거기 있는 번호를 뭐 일에서 이 값 필터링 구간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 구백사십 회 회원 추천 번호 보기 전에 지난주 한번 복귀해보면요. 티라노님이 하나, 그 다음에 투판통님이 세 개, 그 다음에 브라키오님이 세 개, 그 다음에 친타오님이 세 개, 파키케님이 세 개, 그 다음에 안킬로님이 이 점 오 개, 그 다음에 아노말로님이 하나, 람베오님이 네 개, 그 다음에 케찰코님이 세 개, 그 다음에 트리케라님이 사 점 오 개가 요렇게 나와줬네요. 아, 요게 좀 오 점 오 개나 다섯 개 요렇게 나와줬어야 되는데 요게 보너스로 빠지는 바람에, 어, 사 점 오 개에 머물렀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요번 구백삼십구 회 때는 성적이 좋았던 것 같네요. 요렇게 구역을 선정하신 분은 뭐 삼 등 번호는 들어가 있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와 만약에 다른데 뭐 요렇게 선택을 하셔도 삼 등 번호 들어가겠죠. 어, 사십이, 사십이, 삼십구나 삼십구가 여기밖에 없어서 약간 애매한데, 여기하고, 어, 여기하고 여기를 선택해도 어쨌든 삼 등 번호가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회차가 됐네요. 뭐 요렇게 선택하면 어떻게 되나요? 사, 육, 이십팔, 세 개. 아, 요게 안 되네요. 요게 여기까지 선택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선택하기엔 너무 번호가 많으니까 요렇게밖에 안 되니까 요것도 사, 이십팔 요렇게 딱 하면 삼 등 번호 정도, 아마 최대 한 삼 등 번호 정도 뭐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선택해도 별로 안 되고요. 어, 그렇게밖에 안 됐겠네요. 어쨌든 그래도 나름 성적은 이렇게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바라는 게 이거는 뭐 한 회원의 성적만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처럼 뭐 사 점 오 개, 사 점 오 개, 다섯 개, 어, 오 점 오 개 이렇게 오 점 오 개도 나온 적이 있고요. 처음 시작할 때 육 점 오 개. 아, 좀 잘 나와줬으면 하는데 그동안은 계속 추세가 여기 추세에선 별로 잘 안 나왔거든요. 그랬는데 조금, 조금이나마 나아지길 바라보겠습니다. 좀 잘 나와서 좋은 성적 한 삼 등 정도는 여기 됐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자, 요번 주 구백사십 회 회원 추천 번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수 일이고요. 티라노님 번호고요. 투판탕님, 브라키오님, 친타오님, 파키캣님, 안킬로님, 아노말로님, 람베오님, 케찰코님, 트리케라님 되겠습니다. 지지난주 구백삼십팔 회 때는 여기 티라노님 선택하면서 이게 제외돼서 안 나왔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어, 브라키오님 번호를 오 주 연속 나오니까 참고해 보시라고 했는데 여기서 두 개가 지난주에 나와줬습니다. 요번 주에도 여기 브라키오님 육 주 연속 나오는 구간 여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나와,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끊어지기도 하잖아요. 이때 끊어진 것처럼. 그래도 여기 있는 번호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나머지에서는 여기 지금 파키캐님 삼 주 연속 나오고 있네요. 여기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엔 칠수 이고요. 티라노님, 투판탕님, 브라키오님, 신타오님, 파키캐님, 안킬로님, 아노말로님, 람베오님, 케찰코님, 트리케라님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난주에 이어서 어, 지난주에 여기, 여기였었죠. 여기 안킬로님을 추천드렸는데 구백삼십팔 회 때 안 나와서 뭐 일단 뭐 다른 구간을 추천드렸죠. 여기죠. 친타오님, 친타오님 원래 칠 주 연속 나오는 친타오님 구간을 했는데 여기서 세 개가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지난주에는 아마 지지난주 구백삼십팔 회 때는 저희 추천 구간이 전부 제외가 됐었는데 요번에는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온 그런 회차가 됐었네요. 구백삼십구 회 때는. 아무튼 요번에 또 친타오님 구간 팔 주 연속 나오고 있죠. 여기 구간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오 주 연속, 여기도 지금 칠 주, 그 다음에 여기도 칠 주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 구간 지금 여기 구간 좋아 보이고요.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좋아 보이고, 어, 트리케라님은 지난주에 네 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봐보시는 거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가장 강력한 게 여기, 어, 친타오님 구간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한 회원의 번호를 단번부터 사십 번대까지 나눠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티라노님 총 열네 수고요. 투판탕님 총 열세 수, 브라쿄님 총 열네 수, 친타오님 총 열네 수, 파키케님 총 열네 수, 안킬로님 총 열세 수, 아노말로님 총 열네 수, 람베오님 총 열네 수, 케찰코님 총 열세 수, 트리케라님 총 열세 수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예상수나 뭐 이런 걸 보시면 이제 그거를 이제 어쨌든 줄여야 되잖아요. 줄일 때, 어, 뭐 요번 주였나요? 구백사십 회, 구백삼십구 회 때는 아마 번호대 제외가 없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중요한 건, 어, 보통 번호대 제외되는 게 팔십 퍼센트 이상은 제외된다고 보고 여러분들이 단번대든 십 번대든 이십 번대든 삼십 번대 분산 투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단번대 날리고, 요 만약에 트리케라냐 회원이라면 단번대를 날리고 여기에서 여기서 뭐 여기 있는 번호만으로 해보는 거죠. 지난주 한번 보죠.
지난주 만약에 트리케라님 번호였으면 요 열네 수였잖아요. 열네 수니까 사 점 오 개. 여기서 만약에 단번대가 없다고 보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번, 물론 여기서 이제 번호가 잘 나와야겠죠. 여기서 육 점 오 개나 막 이렇게 나와줘야 그게 가능한 얘기긴 한데, 어쨌든 조합을 줄이려면 단번대든 십 번대든 뭐 이십 번대든 삼십 번대든 한 번씩 제외를 하고 요렇게 조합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어쨌든 우리가 일 등을 하기 위해서 로또를 하는 거니까 또 그런 식으로 소액으로만, 그러니까 너무 많은 투자는 안 되고요. 여기서 오천 원 이상의 투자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오천 원 이상의 투자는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한 게임씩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구백사십 회 회원 추천번호 맞춰보도록 하고요. 여기 칠수일과 칠수이에서 좀 좋게 좀 나와주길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열심히 분석해가지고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